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선수 유리입니다. 오늘 대통령 당선 이후에 정말 많은 종목 올라주는 가운데 우리의 토모큐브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걱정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 빠진 24,700원 부근 대응하셔야 한다고 제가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6월 2일자에 토모큐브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이날 기점으로 지금 1차 대응점 24,700원 잡아드렸고, 그리고 크게는 22,200원 선, 22,750원 선까지 하방 열어놓고서 우리 대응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정확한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꼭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실시간 대응 함께 꼭 해나가셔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지금 토모큐브 이렇게 주가 눌리는 상황에서 거래대금 크게 없이 이렇게 주가 빠져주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날 5월 26일 이렇게 주가 빠지기 시작했던 이날도 토모큐브 정확히 28,000원 부근 이탈 시 분할 매도 추천드린다라고 문자 보내드렸고요. 지금 현재 토모큐브 이렇게 주가 눌림 이후에 24,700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줬어야 하는 타이밍인데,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언제 주가가 오른다고 했어요? 이 일정에 맞춰서, 재료의 일정에 맞춰서 오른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토모큐브에 있던 수급들이 어디로 빠졌냐? 돈이 당장 몰릴 수밖에 없는 종목으로 빠져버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토모큐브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 일정까지 지금 우리가 아는 기대감에 머물러 있는 상태고요. 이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이 재료의 지속성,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재료의 지속성과 이런 차트적 분석 그리고 수급이 함께 받쳐줘야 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토모큐브 제가 이어서 말씀드리겠지만 다음 대응 타점 잡아서 주가 눌림 더 대응을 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갈 종목과 단기적으로 시장에서 돈이 몰리는 종목을 나눠서 분산 투자 하셔야 한다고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우리 토모큐브의 주가는 오늘 빠져줬는데 이렇게 상승 종목 1214 그리고 상한가 간 종목 7종목으로 오늘 전반적으로 장 상황 매우 좋았습니다. 오늘 대통령의 결정이 나면서 이런 시장의 불확실성 해소가 된 상황이고요. 방향 자체가 어디로 갈지 이제 정해졌기 때문에 오를 만한 종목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관심이 다 쏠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정보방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정책주 관련해서 어떤 종목이 먼저 오를지 이렇게 낮에도 제가 자세하게 올려드렸고요. 이렇게 지역화폐 쪽에 먼저 수급이 올라주고, 그리고 AI 쪽, 그리고 지주사 방산 쪽에 순서대로 정책주 올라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지역화폐 관련해서는 이전에 영상도 자주 올려드렸었는데 지역화폐 급락이 났을 때도 제가 어떤 식으로 오를지 자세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직 우리 정보방, 이거 무료 정보방인데 아직 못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분들 계신다면 이렇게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토모큐브 보고 오신 우리 구독자분이라고 인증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우리 토모큐브 대응이 정말 필요한 시기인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돈이 몰릴 만한 종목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시기에 이렇게 토모큐브 개인 쪽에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렇게 단기적 투자 성향이 강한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오르는 종목들이 생기게 되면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야 하는 이 토모큐브 같은 종목 이탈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이 상황에서 실시간 대응 너무나 중요한 타점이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이 주가 눌려있는 이 24,700원 부근에서 실시간 대응 너무나 중요한 시기인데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강조드리고 자세하게 타점 잡아드려도 우리 주주분들 타이밍이 중요하다 보니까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6월 2일 휴일이었죠. 근데도 이렇게 밤늦게 제 구독자분들, 토모큐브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긴급 문자까지 24,700원 한 번 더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어제 대통령 선거 이후에 정책주에 몰릴 수밖에 없는 방향성 정해졌기 때문에 이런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야 하는 토모큐브 지지선 중요하다 보니까 긴급 대응으로 문자 보내드렸고요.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 함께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저점 매수 또 타이밍 잡아가실 우리 투자자분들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이 토모큐브 구독자분이시라고 인증 꼭 남겨주셔서 함께 이 대응 꼭 해 나가셔야 하는 타이밍이고요. 제가 이 정책주 관련해서 저번 주부터 계속 강조드렸었는데 이 정책주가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제 시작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 타이밍 놓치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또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 손실 채우실 수 있는 종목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세네 배 갈 수밖에 없는 거래량 터져주면서 저항선 뚫고 있는 이 정책주 제가 소개해 드렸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로 무료로 이 종목명 보내드렸는데 지금 이 조기대선 당선자가 어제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정책주들 이제 슬슬 시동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구독자분 계신다면 오른쪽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통해서 이렇게 유리의 구독자 인증해 주시고 대선 받아보고 싶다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연락처 정확하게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별로 묶어서 여러분들께 그룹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인투셀 구독자분들 여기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5월 26일자 제가 문자 처음 보내드렸던 날부터 여러분들 연락처 묶어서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는, 간혹 잘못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 제가 아무리 번호를 입력을 해도 자꾸 실패가 뜹니다. 그래서 혜택 받아보고 싶으신 구독자분들 편하게 이 구독자 인증과 혜택 받아보실 수 있는 연락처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제가 정확한 번호로 문자 발송 바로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새벽에 저도 개표 방송 보다가 잠을 거의 못 잤어요. 어제 제가 이렇게 지금 13시간 전 새벽에도 태웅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이 영상에서도 제가 이 히든주 정말 이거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어제 새벽에 구독자 인증해주신 우리 구독자분, 제가 정말 잠도 별로 못 자고 이렇게 오늘 아침에 새벽같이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 대선 무료 추천주 종목명 발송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이미 지금 유라클도 정책주에 관련된 부분인데 여기 보이시죠? 제가 이전 영상에 유라클도 올려드렸어요. 이렇게 장 시작하자마자 갭상승하면서 날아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미 이렇게 대선주들 오른 종목들은 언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기회 놓쳐서 아쉬우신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린 히든주는 이미 올라버리고 있다 보니 이제 이렇게 쌍바닥 찍고 거래량 터져주면서 방향 틀고 있는 이 정책주, 제가 역대 저점이기 때문에 여기 타이밍 잡아 들어가면 몇백 프로 갈 수밖에 없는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아직 이 대선주 5년에 한 번 오는데 기회 놓쳤다 하시는 우리 유료 구독자분들은 정책 아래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제 조기 대선 이제 당선자가 결정됐기 때문에 방향은 이미 결정이 됐고요. 정책주들 그에 맞춰서 순차적으로 올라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이 반짝 급등도 지나가면 끝입니다. 이 투자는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 구독하면서 챙겨보고 있다고 지금 이렇게 영상 하단에 인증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서 함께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드릴 거고요. 또 우리 내일이 지나면 하루 쉬었다 가죠. 물론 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